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가장 똑똑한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로봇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로봇 진공 청소기를 테스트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. 흡입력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전체 성능을 확인해 보세요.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떤 제품이 진정으로 돋보이는지 확인해 보세요. 번호 3 IMOU 로봇 진공 청소기. IMOU L11 프로 맥스는 진공 청소, 쓸기, 물걸레질을 하나로 결합한 강력한 3인-1 로봇 청소기입니다. 첨단 라이다어, 레이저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 정밀한 매핑과 체계적인 청소가 가능하며 스마트 메모리 기능으로 향후 청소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합니다. L11 프로 맥스는 건식 및 습식 오염 모두 처리할 수 있으며 스마트 습식 물걸레질 기능은 바닥 재질에 따라 자동으로 물걸레 방식을 조절합니다. 최대 4500파스칼의 흡입력을 제공하여 동급 로봇 청소기 중 가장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6400mAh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180분 연속 청소가 가능합니다. 스케줄 청소를 지원하며 금지 구역 설정, 가상 벽 생성, 맞춤형 청소 일정 설정이 가능합니다. 소음 수준은 65dB로 비교적 조용하며 최대 2cm 높이의 장애물을 넘을 수 있습니다. 전기 안전성을 인증받은 KC 인증 제품으로 유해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아 아이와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청소 시 전력 소비는 48W에 불과합니다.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. 번호 2 Xiaomi 로봇 진공 청소기. Xiaomi M40 로봇 청소기 및 물걸레는 섬세한 바닥이 있는 현대 가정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청소 장치입니다. 12,000파스칼의 초강력 흡입력과 70°C 온수자가 세척 물걸레 시스템을 포함한 이중 청소 기능을 제공합니다. M40은 무게가 10kg 이상이며 서너 개의 다양한 청소 모드로 작동합니다. 미 홈 앱을 통해 완전히 조작할 수 있어 제어 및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. 이 장치는 또한 LCD 디스플레이와 깊은 청소를 위한 터보 브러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M40은 안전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미 홈 생태계와 원활하게 작동합니다. 중국에서 설계된 M40은 품질, 합리적인 가격, 혁신에 대한 샤오미의 약속을 반영합니다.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.
번호 1 ABIR 로봇 진공 청소기. 로봇 진공 청소기 K30은 강력하고 지능적이며 컴팩트한 청소 솔루션으로 쓸기, 진공 청소, 물걸레질 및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하나의 장치에 결합했습니다. 강력한 흡입 시스템과 필터 시스템이 결합되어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먼지, 알레르기 유발 물질 및 반려동물의 털을 포착합니다. K30은 SLAM 기술이 적용된 듀얼 레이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여 높은 정확도를 제공하며 다층 구조의 가정에도 적합한 multi-floor map을 지원합니다. 또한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이 있어 진공 청소기가 베이스로 돌아가 3. 2리터 먼지 봉투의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웁니다. K30은 이중 UV 집중 청소 기능도 제공하여 위생을 유지하고 청소 중 세균과 박테리아를 제거합니다. 지능형 기능으로는 방 맞춤형 관리, 선택적 방 청소, 제한 구역 설정 및 소프트웨어 기반 가상 차단기 설정이 있습니다. 5200mAh 리튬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40분 동안 작동합니다. K30은 컴팩트하고 가볍고 무선이며 스마트 인터페이스를 통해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중국에서 설계 및 제조되었으며 고급 자재로 제작되었고 먼지 봉투 사용 및 무봉투 사용 모두 지원하여 다용도이며 사용자 친화적인 장치입니다. 제품 링크는 설명란에 제공되어 있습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채널의 최신 제품 리뷰 영상을 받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